네, 안녕하세요. 자, 보로노이 지금 유무상 증자가 이제 끝이 났고, 이에 대해서 이제 제가 좀 설명을 많이 드렸습니다. 자, 요 내용들 바로 짚고 넘어가야겠죠. 자, 제가 일단은 요 증자 이후에 반등 재료가 이제 어떤 게 나올 건지 말씀을 드렸고, 연말까지 주가 계획이 정해져 있다라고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포인트는 바로 이제 칠 분대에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자, 여기 잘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적어놨죠. 시월 이십일까지 이렇게 빠지다가 삼 대 어, 암학회 나오면서 반등 나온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좀 드렸는데, 정확하게 시월 이십일 이렇게 저점 찍고 반등 나오는 <laughs> 모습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영상의 증거 자료 전부 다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거짓말 치는 거 하나도 없겠죠. 자, 영상 찾아보시면 되는 거고, 자, 일단은 이런 식으로 이제 스토리 설명을 다 드렸는데, 자, 그렇다면은 이제는 반등이 제가 말씀드렸던 그 흐름대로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그 내용들이 어떤 식으로 이제 연계가 되고 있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참 세력들 보면은 요 기사 내용들 기가 막히게 엮어버리고 있다라는 거, 요게 이제 키포인트거든요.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털려나가게끔 만들고 그 재원들, 그 자금들 통해서 다시 주가를 끌어올린다라는 거, 요게 오늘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어떤 내용들이 또 나오고 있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이 비소포 폐암과 관련된 거, 지금 이 임상 시험 계획 승인받았다라는 내용들, 요거 이제 계속 내보내고 있어요. 어디? 비소포 폐암, 비소포 폐암, 비소포 폐암과 관련된 부분인데, 참 재밌는 거는 요 치료제와 관련된 부분에 대한 임상 일상에 대한 시험 계획 승인이 나왔다라는 게 사실 뭐 큰 내용은 아니잖아요. 이제 임상 일상입니다. 근데, 근데 잘 보세요. 이 내용 지금 어, 오늘 또 나왔지만 사실 시월 이십육일 예전부터 나왔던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내용 한 달 전, 이 주 전, 한 달 전 계속 나왔어요. 그리고 유상증자 또한 폐암 신약 임상에 쏟아붓는다라는 내용으로 이렇게 내보냈던 거 이미 여러분들 다 알고 있을 거예요. 구월 구일부터 이미 나왔던 내용들이야. 이 권리락 나오기 전부터 폐암 예, 폐암에 대한 내용들 전부 다 나와 있었다고. 전부 예견된 흐름이었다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뭐 폐암과 관련된 삼 대, 세계 삼 대 암학회에 관련된 부분 내용 시월 이십일 날 나온다 말씀드렸던 부분도 전부 다 내용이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주가 흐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었다고.
맞잖아요. 그 리포트 내용들 여러분들께 전부 다 공유를 드렸습니다. 분명히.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알고 보니까 어때요? 신기하죠. 신기하죠. 그러면서 반등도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나옵니다. 어, 공매도 금지에 대한 내용 나오기 전부터 반등이 나왔어요. 그쵸? 자, 요거 제가 이제 요렇게 유료 리포트라고 해서 실제로 증권사 브이아이피 리포트 여러분들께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자, 혹시라도 지금이라도 나도 보고 지금부터 어, 신고점 넘어가는 요 보로노이 주가 나도 매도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대응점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사칠구 공일이칠로 보로라고만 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보내주시기 전에 어, 요 류, 리포트, 유료 리포트 가격으로 어, 구독, 좋아요만 딱 눌러주시고 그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브이아이피 리포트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그렇게 좀 바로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지금부터는 확실하게 수익 날 수 있는 이벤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분명히 지금 폐암 신약에 관련된 부분 이벤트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만 말씀드리면은, 자, 일단 첫 번째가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바로 삼 일 이틀 뒤에 올 에이치아이에프 이천이십삼입니다. 자, 요거에 뭐냐 하면은 바로 바이든의 암정복 프로젝트라고 해서 Cancer Moonshot, 즉 암, cancer가 암이잖아요. 그리고 moonshot이라고 해서 예전에 어, 암스트롱 어, 달 탐사 보냈을 때 이 moonshot이라는 프로젝트 이름을 따와서 어, Cancer Moonshot이라고 이렇게 암정복 프로젝트에 대한 내용으로 이번에 에이치아이에프 이천이십삼 요거를 우리나라에서 개최합니다. 십일월 구일 우리나라에서 요거 개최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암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지원금이 미국 정부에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바이오 종목들이 너나 할 거 없이 암에 관련된 종목들은 전부 다 우리 임상 일상이에요, 이상해요 하고 있어요. 요 얘기 왜 꺼낼까요? 어떻게든 콩고물이라도 찍어 먹어서 주가 반등시키려고. 거기다가 공매도 금지까지 나왔으니까 얼마나 올라갈까 이제부터. 잘 봐요. 자, 바이든 지금 정확히 찾아서 정교하게 때린다. 세계 최고 암센터들은 어떤 연구를 할까? 바로 이 에이치아이에프 이천이십삼에서 요런 내용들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관련된 기업들 파트너십으로 맺고 하는 내용들 나오면 끝장나는 거겠지. 왜?
왜 그럴까요? 잘 봐요. 자, 미국 암정복 프로젝트에 도전하는 우리 K바이오 기업들 나와 있죠. 그러면서 지금 뭐 프레스티지오 바이오, 뭐 이디지스, 에이치엘비, 파나진, 사이토제 등등등등이 전부 다 요 기술 기업으로 지금 이제 합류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왜? 왜 그러냐? 바로 요 지원금 이십이 년도부터 십육 년도에 처음으로 자금을 지원받고 이십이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이십삼 년도 올해는 우리나라 기업들도 이제는 들어가려고 하는 겁니다. 왜? 이십이 년도에 선제적 예시가 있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나라도 지원을 해보려고 하는 거야. 준비를 했기 때문에 작년부터. 보세요. 정책적인 지원은 물론 한 해에 이조 삼천억 원 투자를 해주는 겁니다. 엄청난 금액이죠. 오히려 기술 이전 계약 뭐 이런 것보다 차라리 여기 정부 정책, 미국 정부 정책 지원받는다 얘기 나오면 이제 요런 바이오 기업들 끝장나게 올라가는 거야. 아시겠죠? 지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뭐 등등등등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지원해준다, 도와준다, 협력사 된다 얘기 나오니까 주가 어떻게 됐어요? 끝판 끝까지 올려버립니다. 끝까지 계속 계속. 기억나시죠? 이제는 미국 정부 지원받는 바이오 종목 어떻게 될까요? 그냥 날아가 버린다는 거야. 세력들도 뻔히 알고 있기 때문에 바닥권 만들고 이렇게 하면서 시월 이십일 세계 삼 대 암학회 들어가고 했던 이유가 다 여기 들어가기 위해서 포석을 깔았다는 거지. 그 내용들을 리포트, 유로 증권사 리포트, 애널리스트들 전부 다 내용들을 알고 있어요. 일반인들은 몰라. 내보내지 않으니까. 거기다가 지금 뭐까지 나와요? 지금 비소포 폐암 관련해서 하고 있죠. 자, 보세요. 중국 마이코플라스마 폐렴 확산되고 있다. 요 내용 엊그제부터 뉴스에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어제부터 폐암 확산되기 시작했을까요? No. 이 주 전, 한 달 전부터 이미 내용 나왔습니다. 보세요. 중 마이코플라스마 폐렴 확산, 수입산 치료제 사재기 시월 이십일일 나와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 내용들을 알아보기까지가 굉장히 오래 걸릴 수밖에 없다라고. 보세요. 지금 마이코플라스마 이십일일 날 기사가 나왔죠. 그럼 기사 이전에 이걸 먼저 받아본 세력들은, 그쵸, 이미 시월 달부터 준비를 했다는 거야. 이때부터. 이때부터 준비를 하고 무상증자하고 이미 계획을 짜서 올렸다 내리고 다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정보가 늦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요거는 태국 공주 의식불명 빠뜨린 폐렴. 이미 태국에서, 중국에서, 해외 각국에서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만 <laughs> 모르고 있는 거야. 우리도 아니지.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만 모르고 있다니까요.
자, 여기까지 딱 말씀을 드릴게요. 분명히 저는 이렇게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떨어지고 빠지는 부분들 다 정해져 있다. 주가 계획은 다 정해져 있는데 여러분만 모르는 것뿐이다. 왜? 못, 못 보니까, 리포트를 못 보니까. 리포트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들도 제발 꼭 큰 수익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리포트에 어떤 내용들 나와 있는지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은 분명 수익 내는데 크게 크게 도움이 되고 있고, 제가 그거 여러분들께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보고 제가 돈 달라고 해요? 아닙니다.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채널 확장 될 수 있도록 도와만 주세요. 그리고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보로라고 문자 한 통만 딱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유료 리포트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포트 받아보시게 되면은 요렇게 추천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필요에 따라서 어, 추천가에 진입을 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은 눌림목, 물타기 가능한 어, 자리까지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를 원하신다, 혹은 어, 뭐 추격 매수를 원하신다, 혹은 내가 또다시 어, 단기 매매를 통해서 팔고 사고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올랐을 때 이슈몰이가 나왔을 때 한번 팔고, 그리고 이렇게 눌림목 추가 매수 가능한 요 자리에서 한 번 더 매수를 하시고, 그리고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또다시 매도를 하시면 되는 어, 그런 식으로 내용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어, 리포트를, 브이아이피 리포트를 보고 따라 하시게 되면은 확실히 어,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겠죠. 거기다가 이렇게 투자 포인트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이 기사로 나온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거에 맞춰서 매매만 가져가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어쨌거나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 전부 다 어, 이 기업과 관련된 내용들이기 때문에 분명히 어, 기사화 될 거거든요. 어, 그렇게 해서 나중에 어, 매수 라인에 오거나 혹은 목표가 라인에 왔을 때 우리가 추가 매수라든지 매도라든지 이런 식으로 가져가면은 확실히 매매하는데 큰 도움이 되시겠죠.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리포트 한번 받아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구독 그리고 종목명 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브이아이피 리포트 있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리포트에다가 플러스로 한 가지 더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까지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톡방 보시면은 어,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그리고 주주분들께서 다 들어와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톡방에서 실시간으로 나는 리딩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어, 그런 분들께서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어, 구독, 종목명 뒤에다가 톡이라고 한 글자 더 남기셔가지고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은 제가 어, 종목에 맞는 리딩방으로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그렇게 들어오셔가지고 또 실시간 리딩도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요 세력의 종목픽 시간에 우리가 따라갈 수 있는 단타 종목들을 좀 드리는 어, 그런 내용들을 좀 찾아볼 텐데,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죠. 어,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 사이에. 이때가 언제죠? 그쵸? 바로 장전 시간에 어, 매매 거래 시간인데, 이때 이제 보시면은 막 이제 호가창에 보시면은 이렇게 막 걸려있는 물량들이 막 터무니없이 많이 걸려있고 안 걸려있는 호가도 있고, 그로 인해서 주가가 예상 가격대를 보면은 상한가 가 있는 경우도 있고 하한가 가 있는 경우도 있죠. 이게 뭐냐면 이때 이제 세력들이 세팅을 합니다. 물량들을 막 집어넣어요. 그래서 올릴 종목들은 위에다가 아니면은 밑에다가 몇만 주씩 걸어 놓는 거예요. 그거를 미리 체크해서 여러분들께 세력들이 오늘 어떤 식으로 좀 가져갈 것인지, 드립을 가져갈 종목에 대해서 단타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그런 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자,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비중, 주봉, 뭐 피보나치, 그리고 세력의 평단가까지 산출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와 관련된 내용들까지 해서 목표가까지 이렇게 산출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최대한 단타를 좀 가져갈 수 있도록 어, 그렇게 도와드리고 있는데, 바로 그렇게 해서 이제 주변 지인들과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니까 어, 수익률이 진짜 잘 나오더라고. 어, 진짜로 고맙게도 잘 따라와 주셨고요. 그렇게 이제 진행을 했더니 수익률이 이제 잘 나왔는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톡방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톡방까지 진행을 해본 결과 어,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이제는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진행, 톡방까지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은 나도 단타로 좀 빠르게 수익을 내서 이렇게 하락장세 오기 전에 좀 피해, 피해가고 어, 또다시 급등 나오는 종목 따라 타고 이렇게 나도 좀 빠르게 빠르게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실시간 단타 톡방으로 좀 들어와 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 나와 있죠. 여기로 제 번호인데 단타라고 문자 전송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제가 요 톡방 신청해 톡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다 같이 한번 수익 만들어 보자고요. 요거 오전 중으로 여러분들께 내용들 다 나갈 거니까 그대로만 따라 한번 해보세요. 제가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이렇게 단타할 수 있는 내용들 찾아낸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도록 쉽게 쉽게 다 적어놨으니까 들어오셔, 들어오셔가지고 어, 한번 어, 단타가 이런 거구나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마지막 이천이십삼 년도 마지막 대박주, 아직 늦지 않았다. 자, 목표 수익률 이백 퍼센트 이상의 종목 공개를 해드릴 텐데, 자, 지금 하락장 때문에 많이들 고시, 고생하신다, 그죠? 하지만 이 대박주라는 게 어떤 거냐면 결국에는 이 세력들 매집이 단단하게 이루어진 종목이거든요. 자, 그런 종목들, 그러면은 대박주와 매집주의 특징이 뭐가 있는지 살펴보면서 제가 자세하게 요 내용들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요렇게 대박주 조건을 보시면은 저점의 공략주고 아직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 그리고 세력의 대량 매수가 수급이 포착되는 종목, 그리고 관련주들의 급등 랠리가 시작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바로 그런 종목들이 스맥이라든지 금양이라든지 요런 종목들, 특히나 요런 종목들의 차트의 특징을 한번 보시면은, 자, 골든 크로스, 바로 요렇게 저점에서 올라온 뒤로 바로 쏴버리는 요런 식으로 좀, 어, 박스권 행보를 좀 극적으로 가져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어, 요런 종목들이 바닥에서 물량 싹 쓸어 담아서 올려버리는 경우, 요렇게 해서 세 배에서 네 배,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만 원에서 십구만 원까지 얼마나 올랐죠? 네 배 정도 올랐죠. 금양 같은 경우에 일단은 뭐 중간 지점에서 잡아도 그렇다는 거예요. 스맥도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이천 원짜리, 뭐 보통 평균치, 지금 바닥권 평균치만 내도 이천 원에서 육천칠백 원까지 삼 점 삼 배 정도 오른 그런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요렇게 바닥권에서 골든크로스 이후에 분명히 조정받고 쏜다라는 거 우리가 알았어요. 자, 그러면은 제가 준비한 종목은 바로 요런 식으로 지금 차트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 골든크로스 이후에 분명히 바닥권에서 지금 내용들을 만들어 가고 있다라는 거. 자, 요게 이제 팔월 달에 보여드렸던 차트 모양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구월 달, 시월 달에는 어떻게 변했느냐. 바로 구월 달, 시월 달 바닥권 만들면서 요렇게 횡보 구간을 거쳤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어, 올해 연말까지 지금 진행됐던 수준들, 자, 보이시나요? 지금 요게 이제 시월 달 차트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제가 왜 요거 시월 달을 좀 강조 드리냐면은, 여러분들 아시죠? 시월 달 하락장에 나왔잖아요. 하락장에. 근데 하락장에 대량 매수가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하락장에도조차. 자, 세력들의 매집주에 대한 얘기를 제가 잠시 드렸잖아요. 근데 이 매집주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이렇게 하락장이 나와도 주가가 안 빠집니다. 보이시죠? 지금 눈으로 확인이 되시죠? 시월 달에 하락장이 왔음에도 여기서 지금 고작해봐야 다시 요 정도 빠졌다가 그것도 바로 회복하는 모습, 지금 바로 보이죠?
바로 보이죠? 자, 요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세력 매집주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만 좀 말씀드리면은 하락장에 빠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 세력들이 이 가격대 밑으로는 전부 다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 세력들이 팔지 않는 이상은 빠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주가가. 자, 그리고 재료 없이 급등락이 나온다는 겁니다. 지금같이 하락장에 급등락 나오는데 재료는 아직까지 나오고 있잖아요. 왜? 이런 대박주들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재료를 꽁꽁 숨겨놨다가 한번 터트릴 때 그때 나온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금양 이런 종목들 처음에, 스맥 이런 종목들 처음에 관심 없었잖아. 왜? 재료를 꽁꽁 숨겨놨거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일정한 가격대에서 반등. 자, 제가 요 말씀 드리는 게 바로 여기입니다. 보세요. 일정한 가격대에서 절대 안 빠지죠. 하락장이 와도 안 빠지고, 이 종목이 빠지더라도 안 빠지고, 하락장이 와도 안 빠지고, 이 가격대 그대로 유지합니다. 이게 대박주 세력 매집주의 특징이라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테마가 이미 잡혀있다. 그러니까 테마로서 한번 올랐던 종목일 뿐더러 거기다가 관련 테마주들은 이미 올랐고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 그만큼 많이 올랐어요. 여기서 이 테마에 대한 내용들 한번 싹 쏟아내고 올라가면은 그대로 슈팅이 나온다는 거. 자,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죠. 일정한 가격대에서 반등 나오고 재료 없이 급등락, 하락장에 빠지지 않는 이유, 그게 뭐예요? 수급이 꽉꽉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자, 오월달 매집입니다. 보이시나요? 금융, 기관, 투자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미친 듯한 세력 물량 계속 들어오죠. 유월달입니다. 자, 잘 보세요. 오월달, 유월달, 자, 칠월달 엄청나게 이제 금융투자에서까지 들어옵니다. 투신에서도 들어오고. 자, 그 다음에 또다시 금융투자 팔월달 물밀듯이 기관이랑 투신이랑 이제는 투신까지 물밀듯이 들어와요. 보이시죠? 자, 여기 보시면은 또다시 기타 법인 연기금까지 들어옵니다. 사모펀드까지. 그러니까 세력들은 전부 다 알고 있어. 그러니까 개인 빼고는 전부 다 이 내용을 알고 들어오는 거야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진행이 된다니까. 자, 그리고 구월달. 구월달에도 계속 들어옵니다. 구월달에도. 그러다가 이제 대망의 시월달이 되니까 주가가 빠짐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삽니다. 시월달. 자, 요게 이제 시월 십팔일까지 요렇게 매수, 기타 법인도 매수가 조금씩 들어오는 모습들인데, 보시면은 요게 이제 십일월 일일, 자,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이제 십일월 일일, 십일월 이일까지 아까 차트 모양 다 보여드린 거고, 기관 금융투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기타 법인, 사모펀드, 투신 어, 계속 들어오는 모습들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보니까 아까 차트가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여기서 안 빠진 이유. 매수가 엄청나게 쌓여 있는 겁니다. 지금 이 밑에서는 이미 다 잡았기 때문에 급등을 한번 만들어낸 거고 시험을 한번 해본 거예요. 그러면서 털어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제 개미들 털려나가라. 그리고 횡보 구간. 이거 뭐예요? 다시 밑에서 못 버티는 사람들 팔아라, 빨리. 우리 올려야, 올려야 되니까 팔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또 보시면은 정말 재밌는 게 요런 겁니다. 매출이랑 자산 총계가 일 점 사조와 일 점 육조예요. 근데 시총은 고작 삼천억. 아까 바닥권에 있는 거 보셨죠? 시총은 고작 삼천억입니다. 요 바닥권에 이렇게 잘 깔려 있는데, 근데 뭐라고요? 그쵸? 매출은 일 점 사조, 자산 총계는 일 점 육조라고. 갭 차이 느껴지세요? 그만큼 저평가되어 있고 지금 테마에서 철저하게 소외를 시켰습니다. 세력들이. 이러니까 대박주 대박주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다고요, 제 입에서. 자, 그래서 요 종목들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데 사칠구오 공일이칠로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요 종목 공유를 해드려서 제가 제 채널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꼭 대박 남겨주셔야 되는 건데 어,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종목 공유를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어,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요 종목 꼭 좀 받아보시고 수익 많이 많이 내신 다음에 제 채널 어, 요거 대박나는 채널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홍보도 많이 해주시면은 그렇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